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4월 흐름이 어떨지 그리고 어떤 조언이 필요할지 4월 운세를 한번 알아보는 영상이에요. 여기에 있는 5개의 카드 중 마음에 끌리는 카드를 골라주세요. 10초 드릴게요. 번호를 붙여줄게요. 번호를 확인하신 후 아래의 타임스탬프 찍고 이동해주세요. 1번님들 해석 시작할게요. 여기에 있는 4장의 카드들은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 4월의 주간 흐름을 알아보는 카드예요. 그래서 우리 1번님들 첫째 주에는 굉장히 안정감이 있다. 내가 물질적으로, 경제적으로 곤란할 일이 생기거나 좀 난처한 일이 생길까봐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둘째 주에는 그림을 보시면은 누군가가 학사모를 쓰고 마치 학자와 같은 그런 모습으로 잔을 자세히 들여다보고 있죠. 누군가한테 호기심이 생긴다. 그게 꼭 사람이나 사랑이 아니라 취미일 수도 있고 공부에 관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그래서 둘째 주는 뭔가 끌리는 일이 있다. 셋째 주 같은 경우에는 셋째 주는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악마 카드가 떴는데 나쁜 의도를 갖고 누군가가 1번님을 유혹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용당하지 않으려면은 우리 1번님들이 조심을 하고 경계를 해야 된다. 그리고 넷째 주에는 어떤 소식을 전하거나 듣게 된다고 나와 있는데요. 이거는 사소하게 보자면 원하던 시험 결과나 취직 결과나 오랜 친구한테서 오랜만에 연락 또는 누군가의 결혼 소식일 수도 있고, 그래서 스케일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어떤 소식이 들어온다. 이쪽 카드는 금전운에 관한 카드인데 우리 1번님들의 4월 금전운은 나쁘지 않으신 것 같아요. 까먹고 있던 돈이나 예상치 못한 돈이 들어온다 라고 나오네요. 이거는 당연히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까 사람마다 소액이 들어올지 큰 돈이 들어올지는 차이가 있을 걸로 보여요. 하지만 어쨌거나 돈복이 조금 들어오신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4장의 카드들은 조언, 4월에 어떤 조언이 필요할지 뽑아본 카드인데요.
일단 여기에 있는 두 장의 카드들은 인간관계나 사회생활 또는 사랑 같은 그런 쪽으로 뽑아본 카드인데, 일단 우리 1번님들이 4월에는 누군가한테 베품을 받거나 반대로 내가 누군가한테 베풀 수도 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내가 누군가한테 베푸는 입장이라면 그거를 아무한테, 많은 사람한테 퍼주는 게 아니라 소수의 사람한테 베푸는 게 좋다. 그리고 내가 반대로 베품을 받는 입장이라면 베풀어 주는 사람한테 감사의 마음을 가지는 거는 당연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스스로를 너무 낮추지는 말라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연인이든 굉장히 가까운 친구든 서로 간의 존중이 필요하다고 해요. 말 조심, 행동 조심을 해야 한다 이렇게 나오네요. 그리고 여기 두 장은 행동에 관한 조언인데요. 두 카드의 뜻이 좀 비슷하게 나왔어요. 여기서는 지금 4월은 1번님한테 뭔가를 실행하기 굉장히 좋은 시기다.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었다. 생각하고 있던 게 있다 하면 그거를 지금 실천해라. 지금 4월은 휴식을 취할 시기가 아니다. 뭐라도 일단 하면 거기에 대해 운이 따라온다 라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 이 카드에서도 Let go 나왔죠. 4월은 내가 뭔가를 결단을 내리고 실천을 해야 된다. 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1번님들 여기까지 해석할게요. 2번님들 해석 시작할게요. 여기에 있는 4장의 카드들은 우리 2번님들의 4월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한 주씩 카드를 뽑아본 건데, 여기에는 이제 첫째 주 우리 2번님들이 물질적, 현실적인 측면 말고 정신적인 한 주를 보내실 걸로 보여요. 여기 그림을 보시면 뒤에 코인들이 여러 개 떨어져 있는데 이 사람은 그거를 전혀 신경 쓰지 않고 뭔가를 고민하는 듯 계속 어디론가 걸어가는 느낌이죠. 그래서 우리 2번님들도 평소에 어떤 일이나 트러블이 있던 상대방을 이해하게 된다던가 어쩌면 내면적인 어둠을 갖고 계신 분이라면 예를 들어 자존감이 좀 낮다, 그렇다면 스스로를 완전히 받아들이고 이해하고 이겨내는 한 주가 될 것 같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둘째 주에는 성취를 하는 주간으로 보여요. 그게 사랑일 수도 있고 공부나 성적이나 시험, 취업일 수도 있고 그게 어떻든 간에 내가 바라는 거를 스스로 해내는 힘이 있는 한 주다.
그리고 셋째 주에는 그동안 기다리고 있던 일 또는 골치 아프게 질질 끌어오던 일이 끝난다. 그렇게 보이는데, 근데 그 끝나는 방향이 좋은 방향으로 끝날지 나쁜 방향으로 끝날지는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까 장담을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2주차와 연결을 해본다면 굉장히 긍정적이고 좋은 방향으로 끝날 것 같다. 완벽하게 완성되거나 성취를 하고 좋게 마무리하는 과정, 마무리한다 이렇게 보이기도 하네요. 그리고 마지막 주에는 우리 2번님들이 이해하기 어려운 어떠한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게 사람 간의 트러블이나 또는 사회생활 하면서 어떠한 장애가 생기거나 아니면 좀 사소하게 본다면 어디서 구매를 했는데 거기에 문제가 좀 있는데 상식적으로 말이 안 통한다거나, 그래서 마지막 주에는 약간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힘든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겠다. 아니면은 아예 감정적인 일일 수도 있겠죠. 친구나 연인 관계에서 너무 가치관이 달라서 말다툼을 할 수도 있겠고, 그래서 마지막 주는 약간은 사소하든 크든 뭔가 내가 이해하기 힘든 일이 생길 수도 있겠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카드는 금전에 관한 카드인데요. 우리 2번님들이 약간 4월에는 손해보는 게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마지막 주랑 연결을 지어보면은 누가 돈을 떼먹는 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근데 다행히 이게 이 르네상스 카드가 보통의 타로랑 해석이 차이가 나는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이 카드도 보통의 Eight of Swords보다 뜻이 덜 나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을 하지 마시고, 여기서 금전에서도 약간 손해보는 게 있긴 하지만 색깔이 연한색이기 때문에 고액의 손해가 아니라 소액의 손해로 보여요. 그러니까 누구한테 돈 빌려준다거나 또는 중고거래 같은 걸 조심해야 된다. 그렇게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4장의 카드들은 4월 동안 우리 2번님한테 필요한 조언이 어떤 건지 뽑아본 카드인데요. 여기에 있는 2장의 카드들은 사회생활, 인간관계, 애정 부분에서 뽑아본 카드인데요. 일단 여기 이 카드에서는 고립되는 걸 조심해라 라고 하네요.
근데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누군가 만나거나 또는 모임에 참여하거나 그런 사회적인 활동이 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접 만나지는 못하지만 카톡이나 SNS로 열심히 사람들과 친분을 유지하고 대화를 유지하는 게 필요해 보여요. 그리고 애정 쪽에서는 조언이라기보다는 로맨스 카드가 떴거든요. 누군가한테 반하게 된다. 그래서 솔로나 애정 생각이, 연애 쪽으로 생각이 없으신 분들은 갑자기 누군가한테 빠지는 일이 있을 것 같고, 만약에 연인이 있거나 썸이 있으신 분들은 그 애정이 더 돈독하게 굳혀질 걸로 보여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두 장의 카드들은 행동적인 조언인데요. 일단 이 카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쌓인 감정이 있다면 풀어라. 그게 참고 있던 화든 서운한 마음이든 그걸 밖으로 표출하고 내 마음 속에서 떨쳐내라. 그게 꼭 대화로 풀라기보다는, 대화로 푸는 방법도 있겠지만, 어떤 사람이 자꾸 나를 스트레스 쌓이게 한다. 그렇다면 그 사람이랑 거리를 좀 두도록 하는 게 좋다. 또는 사람이 아니라 나한테 별로 이득이 안 될 것 같다. 안 좋을 것 같은 일은 미리 피해라. 이런 뜻도 되고요. 여기 전갈을 보시면 꼬리에 독을 품고 있고, 풀문과 전갈 모두 감정이 굉장히 격하기 때문에 부정적인 감정에 휩쓸리는 걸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2번님들 4월 달에는 안 좋은 감정이 있으면 직접 대화로 사람 간의 문제라면 대화로 풀든, 일이라면 최대한 피하든, 또는 그렇게 하기가 힘들면 혼자 좀 사람이 없는 데를 산책을 하든가, 여가 생활을 좀 하시면서 스트레스를 좀 적극적으로 해소를 하시는 게 좋아 보여요. 지금 상황 때문에 밖에 나가서 노는 건 많이 힘들겠지만, 좀 관심을, 내 신경을 좀 분산시킬 만한 그런 취미생활을 찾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으로 보여요. 아니면은 헬스장 가기도 좀 힘든 상황이니까 명상이나 요가 이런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Choose a new direction, 이라고 나왔네요. 새로운 방향을 선택해라 라고 나왔어요. 이거는 이 카드와 연결을 시키자면 감정적인 걸로 연결을 해서 계속 거기에 신경 쓰지 마라, 매몰되지 마라 라는 뜻일 수도 있고, 또는 별개로 내가 지금 어떻게 하려고 구상을 해둔 게 있는데, 계획을 해둔 게 있는데, 아니면 어떻게 할 건데 라고 생각해둔 게 있다면 그거 말고 딴 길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2번님들 여기까지 해석할게요. 3번님들 해석 시작할게요. 여기에 있는 4장의 카드들은 3번님의 4월 흐름이 어떻게 될지 주간별로 뽑아본 카드인데요. 첫째 주를 보니까 뭔가에 대해서 신중하게 고민을 하는 한 주가 될 것 같아요. 그게 제너럴 리딩이라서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스스로 자신의 역량을 따져보고 거기에 맞춰서 계획을 세우는 것과 관련이 높아 보여요. 그리고 두 번째 주는 무모한 결정 또는 무모한 행동 그런 걸 한다라고 보이는데 조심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신중하게 다른 사람 의견들도 많이 들어보고 정보를 더 많이 찾아보고 결정을 하거나 행동을 해야 된다. 그리고 셋째 주에는 긍정적이고 희망적으로 미래를 생각하고 준비하는 느낌이 보이네요. 그리고 넷째 주에는 시험 준비나 취업 준비나 이직 준비나 또는 관심 가는 사람한테 표현을 하기 시작하거나 어떤 방향이든 내가 기회가 오면 바로 잡을 수 있도록 기반을 마련한다, 이렇게 보이네요. 그래서 넷째 주에 3번님들은, 4월 달에 3번님들은 뭔가 하나에 꽂혀서 그거를 시작하실 걸로 보여요. 그게 자격증이든 창업 준비든 이직이든 그런 직업적인 부분일 수도 있고, 연애라면 새로운 사람한테 새로운 사랑에 대한 그런 열망, 관심이 피어오를 수도 있고요. 연애 쪽으로 행동을 보자면 연애가 굉장히 하고 싶으신 분이라면 셋째, 넷째 주에 열심히 소개팅 같은 거를 받아보신다거나 그렇게 열심히 하실 걸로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카드는 금전운을 보는 카드인데 우리 3번님들 금전적으로 4월에 굉장히 좋아 보여요. 그동안 금전적으로 좀 힘들었던 분이셔도 4월 달에는 회복이 된다. 돈복이 4월에는 들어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여기에 있는 4장의 카드는 우리 3번님한테 4월 동안 필요한 조언이 뭘까 하면서 뽑아본 카드인데, 여기서는 인간관계, 사회생활, 애정 그런 거에 관한 카드고, 여기에서는 행동에 관한 조언 카드들을 뽑아본 건데, 이 카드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모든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무엇이든 간에 더 최선을 다하라. 지금 노력하는 것보다 더 열심히 노력하고 매달려라. 이렇게 나오네요. 그리고 애정에 관해서는 사랑하는 사람한테 강요를 하면 안 된다. 집착을 하면 안 된다. 내 의견을 너무 이렇게 받아들이도록 강요하면 안 되고, 상대방한테도 여유를 주고, 약간 서로 간의 공간을 좀 둬라. 이렇게 조언을 내주네요. 그리고 Fixed Moon이 나왔는데 여기랑 조금 연결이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하라 라고 했는데, 여기서도 지속성, 인내심을 가져라. 지금 하고 있는 걸 놓지 마라, 포기하지 마라 라는 카드가 떴어요. 근데 보통 이 카드가 뜬 이유는 무언가 막혀 있거나 힘든 상태라서 떴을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현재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서 내 사고방식을 좀 달리 해보는 것도 좋다. 내 의견만 고집을 피우지 말라라는 조언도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3번님이 좀 다른 사람들과 대화를 많이 해보시고 다른 사람들의 의견도 많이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는 This is the sign 이라고 떴는데 뭔가를 하고 싶다면 지금 하는 게 좋아 보여요. 4월에는 내가 그동안 하고 싶었던 거 또는 하려고 마음먹었던 거를 바로 시작을 하시는 게 좋아 보인다. 그래서 우리 3번님들 해석 여기까지 할게요. 4번님들 해석 시작할게요. 여기에 있는 4장의 카드들은 우리 4번님들이 4월 한 달을 어떻게 보낼지 주간별로 뽑아본 카드인데요. 첫째 주에는 사신이 떴어요. 근데 죽음이라고 해서 무조건 나쁜 게 아니라 이 카드의 기본적인 뜻은 스스로의 힘으로 어떻게 해결을 할 수 없는 불가피한 일이 생긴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내 존재의 변환이 생긴다. 그게 폐업이나 해고 이런 걸 수도 있고 결혼이나 취직 같은 그런 존재의 변환일 수도 있고 또는 골치 아픈 일이 깔끔하게 청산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어쨌거나 그게 어떤 일이든 4번님의 힘으로 어떻게 결정이 나는 일이 아니다.
그리고 둘째 주에는 상황을 유지하기 위해 굉장히 열심히 노력을 하는 모습이 보이세요. 그리고 셋째 주에는 첫째 주, 둘째 주에서 열심히 적응을 하든가 극복을 하든가 어떠한 방향으로든 열심히 노력을 하시고 3주차에는 쉰다, 휴식하시는 모습이 보여요. 그리고 넷째 주에는 잔을 꼼꼼하게 닦고 있는 모습의 그림이 떴죠. 내 주변을 돌아보고 챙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4번님은 4월이 뭔가 정리하는 한 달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일일 수도 있고 연애로 본다면 사랑일 수도 있고. 그리고 이 컬러 카드는 금전운에 관해서 뽑아본 카드인데요. 4번님은 이번 한 달이 약간 힘드실 것 같기는 해요. 여기 흐름으로 보나 이 카드로 보나 지금 금전운에서는 돈이 버는 족족 나간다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4번님은 4월 한 달 단단히 정신을 부여잡고 이겨내시는 한 달이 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4월 동안 어떤 조언이 필요한지 여기 두 장은 인간관계나 사회생활이나 연애, 애정 쪽으로 뽑아본 카드이고 여기 두 장은 행동 쪽으로 조언을 뽑아보는 카드인데 여기를 보면은 피할 수 없는 일은 용감하게 책임지고 받아들여라 라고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 이 카드랑 약간 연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애정 쪽에서는 소울메이트가 떴는데 관계에 대한 확신이 생긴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썸을 타거나 연인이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아, 이 사람이구나. 이 사람이랑 연애해야겠다. 이 사람이랑 결혼해야겠다. 이 사람이랑 오래 정말 오랫동안 만나야겠다. 그래서 상대방한테 믿음이 생기고 확신이 생긴다. 이렇게 떴네요. 그리고 유문처녀자리가 떴는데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해야 된다 라고 나왔어요. 그리고 천천히 개선하고 발전하면 된다라는 메시지도 포함을 하고 있고 4번님들이 현재 어떤 상황이든지 지금 내 위치를 파악하고 체크하고 재시작할 생각을 해라. 포기하거나 이런 부정적인 생각하지 말고 이게 하나의 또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재시작할 준비를 하라고 하네요. 그리고 unlikely라고 떴는데 지금 붙잡고 있는 게 계속 붙잡아야 하는 게 맞을지 깊이 고민을 한번 해보셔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4번님들 좀 한 달 힘들어 보이긴 하시지만 이게 오히려 재시작할 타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열심히 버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4번님들 해석 여기까지 할게요. 5번님들 해석 시작할게요. 여기에 있는 4장의 카드는 5번님의 4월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 이렇게 한 장씩 뽑아본 카드인데요. 첫째 주는 별일 없이 문제없이 안정적인 한 주다. 그리고 누구를 도와줄 것 같은데 그게 코로나 때문에 봉사활동은 아닐 것 같고 주변에 있는 친구나 지인이나 그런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도와줄 걸로 예상이 돼요. 그리고 둘째 주에는 그동안 구상해왔던 계획이나 아니면 하고 있는 일에 더 적극적으로 노력을 한다, 행동을 한다 그렇게 보이고, 셋째 주에는 비즈니스 운이나 금전운이나 연애운이나 전부 다 안정적으로 보여요. 근데 셋째 주에는 내가 어떠한 일이나 어떠한 방향에 대해서 결단을 내리고 결정을 내릴 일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마지막 주는 조금 힘드실 것 같아요. 물질적으로 힘든 걸 수도 있고 정신적으로 힘든 걸 수도 있는데 펜타클 카드가 떴기 때문에 정신적인 것보다는 물질적으로 조금 힘든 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금전운에 관해서는 여기서 마지막 주에는 조금 힘들 수도 있다라고 했지만 전체적인 금전운은 나쁘지 않을 걸로 보여요. 금전운이 들어온다고 돼 있거든요. 그게 소액이든 고액이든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까 5번을 고르신 분들마다 다 다르겠지만 크게 해석을 하자면 유산을 물려받는다라고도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어쨌거나 5번님들 4월 금전운은 좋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4장의 카드들은 5번님에게 4월 한 달간 어떤 조언이 필요할지 뽑아본 카드인데요. 여기에 있는 2장의 카드는 인간관계나 사회생활이나 연애 쪽에 있어서 조언을 뽑아본 카드이고, 여기에 있는 2장의 카드는 5번님 개인적인 행동 쪽 조언을 뽑아본 카드예요. 그래서 여기부터 해석을 하자면 5번님이 구설수에 오르는 걸 조심하라고 해요. 만약에 구설수에 시달리면 적극적으로 해명을 하고 최대한 빨리 그 구설수에서 벗어나고 오해를 벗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4월 동안에는 주변 사람들이 대화하는 거를 잘 귀 기울여 듣고 나에 대해서 어떤 소문, 구설수가 도는지 잘 캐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애정이나 인간관계에 관한 조언에는 혼자만의 시간, 여유를 갖는 것이 좋다라는 메시지가 떴고요. 행동적인 조언에는 Blue Moon이 떴어요. 기회를 놓치면 다시 잡기 힘들대요. 그러니까 지금 다가온 기회를 빨리 잘 잡으라고 하네요. 그리고 No라는 카드가 또 떴어요. 이 카드는 뭐 할까 말까에 대해서 단답형으로 뽑아본 카드인데 뭐 지금 만약에 엉뚱한 생각이나 뭐 현실성이 부족한 계획 같은 거를 생각하고 계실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드네요. 혹은 그렇다면은 진짜 그렇다면 아니다. 또는 지금 내가 뭐 하려고 하는데 아니면은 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는데 그거를 실천에 옮기는 건 아니다 라고도 해석을 할 수가 있겠고, 이거는 5번님이 뭐 할까 말까 단답형으로 뽑아본 카드이기 때문에 그냥 no로 떴다는 것만 각자 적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5번님들 해석 여기까지 할게요.